Hi everyone, this is Lincoln. Today is 8th of May 2022, Sunday, now 11 o'clock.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KMH. KMH 조금 생소한 기업일 수도 있는데 요즘 좀 애널리스트들이 추천을 많이 하고 있는데 골프 쪽하고 또 연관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. 8,900원, 금요일 날은 1.44% 떨어졌고 7,000원서부터 9,500원 박스권인데 최근 3개월 동안 주가 흐름을 보면 아시겠지만 중간중간에 좀 조정을 받으면서 꾸준히 올라왔고 당분간은 좀 더 오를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52주 전고점이 15,000원이니까 아직까지도 올라갈 여력은 충분히 있고 최저 52주 최저점은 6,580원, 시총은 4,035억이고 외국인 지분은 11.86%고요. 2020년에 매출이 2,767억, 작년에는 2,889억, 2020년에 영업이익 603억, 작년에 741억으로 영업이익률이 2020년에 21.78, 작년에는 25.65니까 영업이익률이 일단 상당히 좋은 게 매력적이고 부채 비율도 158.71로 안정적입니다. 회사는 2000년 10월에 설립이 됐으니까 한 22년 정도 되는 회사고 2003년부터 자체 송출 사업을 하고 있는데 방송 미디어 쪽으로 국내 송출 사업 1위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몇 년 전서부터 골프장 사업을 하고 있는데 작년에 골프장 관련해서 매출이 1,021억, 그 다음에 영업이익이 486억, 자기네 자체 골프장도 있고 위탁 경영하는 것도 있는데 지금 올해 상반기부터 스카이 72, 우리나라에서 홀이 가장 많은 72홀인데 요거를 위탁 경영할 것으로 예상이 돼서 매출과 영업이익이 가파르게 늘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그래서 지금 젊은 세대들이 골프 쪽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이런 쪽으로 기본적으로 뭐 송출 사업 쪽에서 안정적인 매출이 나오면서 신규 성장 동력으로 골프장 쪽에서 굉장히 좋기 때문에 분할 매수로 좀 들어가셔도 괜찮을 것 같다. 이렇게 좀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다만 제가 얘기했던 걸 참조하셔서 여러분이 충분하게 리서치하셔서 신중하게 투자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That's it. This is Lincoln. See you next time.